안녕하세요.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. 어, 오늘 상반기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우리 뱀띠 여러분들. 삼재인데 우리 뱀띠 괜찮아.
크게 걱정 안 해도 돼요?
걱정을 해야지.
아, 예.
<laughs> 삼재는 이게 자연에서 주는 해란 말이야, 우리한테.
네.
그러니까 니네 요맘때쯤 조금 조심해. 기고만장하지 마. 그래서 삼 년을 힘들게 하는 거잖아.
음. 네.
그러니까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되겠지. 근데 스물한 살 뱀띠.
네.
체력은 국력이라 그랬어.
네.
몸 건강 조심하셔야 돼.
음.
어떤 건강? 올해 술 먹으면 안 돼. 진짜 조심해야 돼.
네네네.
누구 말대로 뚜껑이 열리는 경우가 있어.
네네네.
음, 뚜껑이 열리면 어떻게 된다? 다치기 힘들다.
그쵸, 그쵸, 그쵸.
<laughs> 서른세 살 이 양반들 진짜 뚜껑이 딱 열렸어.
네.
작년부터. 올해 진짜 안 좋아. 모든 총칼이 다 나를 겨누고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올해는 이동 안 돼. 사업 뭔가 벌리려고 하는 거 안 돼.
네. 네.
어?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는 거 조심. 뭐 여자친구 이런 거 말고 나한테 뭐 일을 하는 관계로서 인해서 뭐 이렇게 간다든지 이런 거는 조심 좀 하셔야 돼.
네네네네. 네.
조심 또 조심하셔야 되고요. 우리 마흔다섯 여러분들은 올해 진, 뭘 하나 잡는 게 있어. 그게 뭐냐? 문서. 그리고 하나는 놓치는 게 있어. 인간의 인연은, 인연법이 이별수가 좀 들어와 있어. 근데 이게 바뀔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마흔다섯 이 양반들 올해 조금 이렇게 나하고 좀 오래 왔던 사람들, 지인이 됐던, 뭐 나를 많이 도와줬던 사람이 됐던, 하여튼 뭔가 팔다리가 좀 잘리는 형국이야.
네. 음. 연인이 됐든.
어, 누가 됐든 간에 이렇게 내가 나한테 소중한 사람이 이렇게 나, 좀 나하고 멀리 떨어지는 그런 저기가 있거든요.
음. 네.
그거 진짜 조심하셔야 돼.
네.
조심한다기보다는 내가 말 조심을 하셔야 되겠지. 그러면 어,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
그쵸, 그쵸. 네.
그런 와중에도 내가 뭔가 하나 보상이 있어.
음.
어, 뭐 인간이 떠나면 원래 삼재에는 금전도 나가, 어, 문서도 잊어버려 이러는데 그래도 문서는 또 있단 말이야. 그런데 이 문서 잘 잡으, 잡으시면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잡는 게 더 좋은데 이건 이제 생년월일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요.
네. 그쵸, 그쵸.
틀리기는 하나 그래도 이 문서가 있으니 희망을 좀 가지시면 돼. 그 다음에 오십칠 세 을사생 막 힘이 솟구쳐. 이제 마지막 운이야. 어, 나가는 삼재긴 하는데 마지막으로 올해 이제 으쌰으쌰 진짜 으쌰으쌰 해야 돼. 이제 나가는 삼재라고 나쁘지 않거든요.
네.
어, 그러니까 오십칠 세 이 양반들은 올해 큰 금전이 움직이는 그러니까 내가 큰 돈을 뺏기지만 않으면 되잖아. 그치? 근데 나한테 거의 다 오는 거야. 움직이는 돈. 이렇게 큰 뭔가가 있다 그래요. 이 양반들은. 그래서 음, 뭔가 확장. 뭐 원래 삼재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래, 그러잖아요. 또 특히 나가는 삼재는. 근데 확장도 들어있고요. 이 양반들이 만약에 퇴직을 하신다. 그럼 바로 다른 직장으로 점프가 돼요. 요즘에 이 나이에 점프하기 힘들어요. 다른, 다른 데로. 근데 다른 뭔가를 해서 내가 쉬지 않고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 소리가 나와요. 그래서 우리 오십칠 세 을사생 여러분들은 올해 진짜 마지막 전버돈 힘까지 힘을 내서 꼭 뭔가 하나 이루셨으면 좋겠어요. 분명히 회사를 그만두시거나 아니면 사업을 하셨던 분들이 사업을 접으신다 하더라도 자그마한 뭔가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는 뭔가 또 있다고 소리가 나와요. 그래서 쉬지 않는다 소리가 나오거든. 그러니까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어, 일월부터 유월까지 상반기 운세 뱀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 보시면서 도움이 조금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신당 초록신녀였습니다.